여러분, 제가 오늘은 코 막혔을 때 초간단으로 비염, 코 뚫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, 니들연구소의 니들입니다. 여러분, 우리가 일상생활을 살아가다가 여러가지 겪는 현상 중에 코막힘, 비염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. 이건 환절기도 물론이고 알레르기가 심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이 비염, 코막힘 때문에 상당히 많이 고생을 많이 하시죠. 그래서 코가 막히면은 광고에서 나오듯이 세상과 단절되는 이런 느낌을 많이 느껴보실 겁니다. 그래가지고 코 막히면 화장실 가서 코 풀고 하루 종일 코 막 쿵쿵 막 이렇게 거리고 그러시는데, 제가 오늘 초간단으로 비염, 코 막혔을 때 코 쉽게 뚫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 영상 보러 가시죠. 일단 최대한 숨을 최대한 내뱉으세요. 이렇게 요렇게 이게 일 단계, 이 단계는 최대한 내뱉으신 다음에 코를 세게 잡아주세요. 요렇게. 그 다음에 코를 잡고 코에다가 숨을 크게 내쉬는 것처럼 압박을 이렇게 주면서 고개를 위아래로 움직여주세요. 최대한 위로, 최대한 밑으로. 자, 그러신 다음에 최대한 내가 숨을 참을 수 있을 때까지 위아래로 계속 움직여 주시다가 마지막에 카! 이렇게 내뱉어 주시면은 코가 뻥 뚫립니다. 자, 쉽게 다시 한번 알려드릴게요. 숨을 최대한 내뱉으신 다음에 코를 잡고 막혀있는 코에다가 최대한 바람을 불어주신다는 느낌으로 압박을 주시고, 그 다음에 위로 아래로 최대한 내가 숨을 참을 수 있을 때까지 진행하시다가 풍! 이렇게 하면 막혀있는 코가 바로 뚫리는 거를 보실 수 있을 겁니다. 여러분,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이 원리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해 드리자면, 코가 막혀있는 곳에 움직임과 코의 압박, 공기의 압박을 통해서 길을 만들어 줘 가지고 코를 순간적으로 뚫어주는 역할을 하는 거거든요. 대부분 코가 막혀있을 때는 이쪽에 콧물이나 이런 게 뭉쳐있는 경우가 되게 많은데, 이렇게 숨을 내쉬면서 최대한 앞쪽으로 요거를 움직여주고 공기의 힘으로 요게 구멍을 뚫어주니까 순간적으로 막혀있는 코가 뻥 뚫리게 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도 어 이거 설마 되겠어 이런 생각 하실 텐데, 저 같은 경우는 이거를 제 주위 분들한테 많이 알려줘가지고 비염이나 코막힘이 심하신 분들은 제가 알려준 이 방법으로 되게 편하게 쓰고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제 비염, 알레르기 이렇게 해서 코 막혔을 때 제가 알려드린 이 손쉬운 방법을 통해서 삼십 초 만에 코를 뻥 뚫으시기 바랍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초간단 비염, 코 뚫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고요. 다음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